안녕하세요. 라포TV의 떼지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멀티빔 옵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빔은 다수의 LED가 독립적으로 제어되는 헤드램프를 말합니다. 이를 통해 다른 차량들의 눈부심 걱정 없이 상향등을 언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통 표지판은 눈부시지 않게 하여 가독성을 높여줍니다. 비가 올 때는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눈부심을 줄여줍니다. 커브길이 있는 경우는 내비게이션과 연동하여 휘어지는 부분을 비추어줍니다. 그러면 실제로 벤츠 차량을 타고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탑승 차량은 벤츠 E300 AMG 라인 4MATIC 차량입니다. 이곳은 경상남도에 위치한 가로등이 잘 없는 한 섬입니다. 멀티빔이 어둠을 인식하고 자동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커브를 인식하고 자동으로 어두운 부분을 비추어 줍니다. 저는 가로등이 별로 없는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이라면 이 옵션을 꼭 넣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기능적으로도 훌륭한 뿐만 아니라 타고 내릴 때 세레모니도 정말 멋집니다.
지금까지 2만 킬로를 탔는데요. 굉장히 만족하는 옵션입니다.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다면 꼭 넣기를 추천드리는 옵션입니다. 이상으로 라프TV의 떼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